몬스터.
일요일 아침 하루의 시작. 일요일이라 1시간 더 잤다. 오늘 아침도 역시 닭가슴살 현미볶음밥 렌지에 넣고 3분 돌돌돌돌. 삶은 계란 껍질 깐다. 맛있게 먹는다. 오늘은 웬일로 버벅임 없이 깔끔한 출근. 좋다. 빨리 가자. 출발. 아저씨, 뒤에 계단 있어요. 계단으로 다니세요. 오지랖 그만 떨고 빨리 가자. 깔끔한 유턴 성공. 아침엔 역시 종이컵. 뭔 개소리야. 가게 도착. 오늘은 주차 장소를 바꿨다. 영상에 새로움을 주기 위해서는 페이크고 3시간 뒤면 퇴근이기 때문이다. 문 열고 두꺼비집 올리고 하나, 둘, 셋. 출근 후 커피는 보약이다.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큰 걸 사지 차라리. 왠지 진짜 보약 같은 색이다. 오늘은 따봉 안 했다. 장사하랴, 배달 대행 뛰랴, 운동하랴, 술 마시랴, 기타 등등 바빠서 밀어놓은 영상 편집을 한다. 편집일은 초보라 짧은 영상 하나 만드는데 기본 5시간 이상 걸린다. 영상 찍은 거 일일이 편집하고 음성 녹음하고 음악 넣고 로고 넣고 뭐 넣고 뭐 넣고 하다보니 벌써 오후 2시다. 시간 됐다. 퇴근하자는 항상 페이크다. 난 정글 같은 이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해 투잡 유튜브를 선택한 영세 자영업자다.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싹 넘어가는 초깔끔한 맛을 보여주기 위해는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잖아. 바쁘게 살면 잡생각이 없어진다더라. 첫 오더 시작. 픽업하자. 일요일은 오후 2시부터 새벽 1시까지 배달 대행 일을 한다. 대행 일은 주말이 제일 바쁘다. 중간에 가게에 볼일 있은 손님에게 전화하면 배달대행 대표님께 양해 구하고 갔다 온다. 아무리 투잡이라도 엄연히 내 직장이니 상사에게 허락은 받아야지. 밥을 먹고 다시 일을 시작한다. 오늘은 거래처 순댓국집에서 먹었다. 아주 맛이 기가 막힌다. 영상을 못 찍은 게 아쉽다. 몬스터샵 대표님과 통화했다. 내 영상 보고 허접하단다. 이씨.
내 고환 친구랑도 통화했다. 나이 처먹고 뭐하는 짓이냔다. 이런 씨. 개라서 두고 보자. 나도 언젠가 10만달이 100만달이 유튜버 돼서 복수하겠다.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젠장. 그냥 하던 일 쭉 하면서 원래 계획대로 유튜브는 내 가게와 몬스터샵 홍보를 위해 이용해야 되겠다. 며칠 하다 보니 피곤하긴 하지만 나름 재미있다. 하지만 조회수가 안 나온다. 대책이 필요하다. 아이디어가 좋은 게 떠오르질 않는다. 할 줄 아는 게 없으니. 뭐 꾸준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겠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해 본다. 고, 진, 감, 래, 라 했다. 고생 끝에 낙이 오겠지. 오잉? 아이 젠장, 여기 배달이 6층이랬는데 일단 올라가자. 헛둘, 헛둘. 어? 그나마 다행이다. 4층 없는 6층이다. 여기도 엘베가 없다. 여긴 배달이 5층이랬는데 마지막 배달 두 곳이 연달아 엘베 없는 고층이다. 도가니가 빨개질 것 같아 빡종이다. 집에 왔다. 오늘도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삶은 계란 2개로 하루를 마무리한다. 역시 소리가 찰지구만. 끝!